Hello, I'm your Richard. 자, 이십일 번 단어장 왔습니다. Right. Take a look at, ignore, success, be forced to, trade, in return, cost, mostly, freedom, demand, suit, depend on, attend, kiss up to, require, inevitably, realize, unable to, worse, pay well, truly, examine, transaction, slavery, reside, marble, prisoner, jail, trappings. 본문 이십일 번. Take a look at some of the most powerful, rich, and famous people in the world. 그냥 look at 해도 보다라는 건데, 이걸 이제 동사로 쓰면 look 보다. 근데 이걸 명사로 쓰면 하나의 보는 것을 가져가다라는 얘기도 본다라는 건데요. 그냥 look at 하는 것보다 take a look at 하는 것이 글자 수도 많고 조금 격식을 어, 어, 갖춘 표현이고, 여하튼 뭐뭐 한번 살펴보세요 했어요. 이거는 예를 들어 살펴봐라, 이건 살펴보세요, 이 정도. 아. 무엇 중에 일부를 살펴볼까요? 가장 최상급 강력하고 힘있고, 두 번째 가장 부유하고 돈도 많고, 그리고 마저, 마지막으로 가장 유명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범위는 전 세계에서 가장 힘도 세고 돈도 많고 유명한 그러한 사람들 중 일부를 한번 살펴봅시다.
Ignore the trappings of their success and what they are able to buy. Ignore, 무시하라. The trappings. 원래는 trap이 함정인데요. 그래서 함정을 놓은, 놓은 것들. 겉에 이렇게 뭔가 함정을 놓은 거예요. 그래서 문맥상 그냥 어, 뭐 장식들, 겉에 이렇게 겉보기 좋게 해놓은 그러한 장식들, 뭐에? 그들의 성공의 겉에 있는 그러한 장식들. 그리고 첫 번째 장식들, 이걸 무시하래요. 음. 제대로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는 겉에 있는 거 쓸데없는 건 치워버려야 되겠죠. 두 번째, 또 what으로 시작하는 덩어리인데 they are able to buy 라면 없잖아요. 그들이 be able to buy, 살 수 있어. 무언가를. 그래서 무엇을 그들이 살 수 있는지 또는 그들이 살 수 있는 것, 그 무엇, 것. 이 번. 그들이 살 수 있는 것은 이제 재력이죠. 돈이 많은 것. 어, 그리고 그들의 성공의 여러 가지 어, 뭐 장식품들 이런 것들을 어, 그러한 어, 장식품들을 일단은 무시하세요. 이런 걸 무시하고 잘 살펴보라는 얘기예요. 자, 앞서 얘기한 것 대신에 장식이나 뭐 돈 많고 이런 거 대신에 look at, 잘 봐라. 뭘? What they are forced to trade in return. 역시 불완전인데 그들이 are forced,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교환해야 해요. 여기 지금 여기 다음에 목적 없어요. 무언가를 그 return, in return, 보답으로 그 대신에, 즉 성공을 얻기 위해서, 부를 얻기 위해서, 권력을 얻기 위해서, 이걸 얻기 위해서 뭔가를 줘야 하거든. Trade 해야 되거든. 그게 뭐가 됐든 간에. 그래서 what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쩔 수 없이 성공에 대한 대가로 지불해야만 했던 그런 어떤 것을, 앞에 얘기한 거 말고 그것을 한번 잘 살펴봐라. Look at, 살펴봐라. What 한 다음에 역시 성공이 현재 완료 계속해서 비용으로 들게 했어요. 어, 아이오 그들에게 뭔가를. 그래서 여기 지금 cost, 누구에게 뭔가를 비용으로 지불하게 해야 돼서 비어 있으니까 what, 성공이 그들에게 치르게 해온 그러한 것을 대가로 지불하게 해온, 현재 완료니까 여기 cost는 과거 분사입니다. Cost, cost, cost. 성공이 성공한 사람들에게 내가 성공을 줄 테니 너가 그 보답으로 내놔라 했던 그 어떤 것, 그 무엇을 한번 살펴보자. 과연 그게 뭘까요? 주로 대개 mostly freedom, 자유다. 즉 자유를 주고 성공을 받았다. 이제 이, 이게 이 글의 핵심입니다. Their work demands they wear a suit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좀 구체적인 얘기인데요. 일단 요 freedom을 갖다가 잃어버렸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싶은 글입니다. 자유가 없다는 거죠. 성공을 얻기 위해서. 그들의 성공을 하기 위해서 하는 일은 요구한다. 뭐를? That절 생략됐고 목적어. 그들이 입는 것을 요구해요. 뭐를? 정장. 편한 옷 입으면 안 되죠. 제대로 갖춘 정장을 입을 것을 요구한다. 이거 입고 입기 싫고 좀 편안한 내가 좋아하는 옷을 입고 싶은데 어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정장을 입을 것을 요구한다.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입어야 된다. 즉 freedom, 자유가 없다. Their success depends on attending certain parties, kissing up to people they don't like. 그들의 성공은 의존한다, 달려있다. 참석하는 것에 달려있어요. 어떠한 파티들에 가기 싫어도 그 어떤 성공한 사람들 그 교제, 사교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가야 된다는 거죠. 첫째, 참석하는 것 거기에 달려 있고, 둘째, 여기 지금 and가 없어서 둘째라기보다는 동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키스하는 것입니다. 근데 키스를 위로한대요. 누구에게? 사람들한테. 그래서 뭐 아부하다, 아첨하다, 비위 맞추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they don't like people whom 목적격 생략. 그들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아부하는 것. 그래서 파티에 참석하는 것. 거기에 달려있는 게 그들의 성공이다. 그래서 굉장히 그 어, 여러 가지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과 어울려야 성공이 그 좀 확률이 높으니까. It will require inevitably realizing they are unable to say what they actually think. 그것, 즉 성공은 their success 앞에 얘기한 그 성공은 요구할 것이다. 피할 수 없게, 불가피하게 뭘 요구하느냐면요. 깨닫는 것을. That절 라는 것을 깨닫는 것을 어쩔 수 없이 필요로 하게 되는데 그들이 unable to say, 말할 수 없다라는 것. 역시 what 덩어리를 말할 수 없고요. 그들이 실제로 생각한다 뭔가를 what. 그들이 실제로 생각하는 것을 그들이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 깨닫는 것, 그거를 필요로 합니다. 자유가 없습니다. Worse, it demands that they become a different type of person or do bad things. 더 안 좋게도 worse. It 성공은 요구한다. that절을 그들이 되는 것. 다른 유형의 사람. 자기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 become은 이제 이형식 동사라 보어. 다른 종류의 어떤 다른 타입 유형의 사람이 되는 것. 또는 한 다음에 두 가지 이 번인데요. 이게 일 번이네요. 그들이 다른 종류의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그들이 어, 좋지 않은 어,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것, 그것을 성공이 어, 요구한다. 이게 더 안 좋다. Sure, it might pay well, but they haven't truly examined the transaction. 확실하게 그들의 성공은 아주 그 pay 해줄지도 모릅니다. Pay라고 하는 건 여기서는 뭔가 이- 도움이 되고 이익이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당연히 성공하면 그거에 따른 어떤 대가가 오겠죠. 그래 뭔가 좀 어, 가져다 주는 게 있겠죠. 그래서 뭔가를 많이 지불해 줘요. 성공이라고 하는 거는 뭐 이런 측면이 있어요. 하지만 성공에 여러 가지 달콤함이 있지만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은요, have not이 있고요. 그 다음에 examined. examine e까지 하면 이게 뭔가를 잘 살펴보다, 점검하다, 검사하다인데 진정으로 현재 완료죠. 어, 어떤 일정한 시기 동안 계속해서 잘 살펴보지 못해왔다. 뭐를? 그 거래를. 여기서 그 거래란 나의 자유를 주고 성공을 가져오는 이 거래, 이 거래가 과연 정말 제대로 된 거래인지를 진정으로 잘 살펴보지 못했다. 단지 가져오는 이 성공의 달콤함에 취했지 내가 버린 이 자유, 자유 이게 정말 가치가 없는 건가? 이거를 잘 계산하지, 평가하지, 점검하지 못했다.
As Seneca put it, slavery resides under marble and gold. 자, 요거는 뭐뭐 하듯이 세네카라는 어떤 유명한 사람인가 보죠. 아, 라는 사람이 이 뒤에 나오는 이 말을 put, 말을 put한다는 얘기는 한다라는 의미예요. 자, 말한 것처럼 세네카가 그것을 말했는데 그것이 이 내용이고요. 말한 것처럼 이렇다. Slavery, 노예가, 노예는 slave고요. Slavery는 이제 노예의 어떤 근성, 아, 노예 상태, 노예 제도 뭐 이런 거거든요. 여기서는 노예의 어떤 그러한 어, 자유를 잃은 그러한 상태가 reside 삼진에서 s 붙였고요. 원래 산다. 노예의 상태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디 아래에 노예의 상태가 존재하느냐면요. 일 번과 이 번. 대리석 그리고 금. 대리석과 금이 의미하는 거는 성공이죠. 근데 이 성공 아래를 싹 들여다보면 노예 제도가 그거를 뒷받침하고 있다는 거죠. 자유를 버린 노예 제도를 가지면서 이 겉에 있는 대리석과 금을 갖다가 가질 수 있다 라고 세네카가 말했다. 이거는 비판적인 거죠. 그렇죠? 이 굉장히 화려하지만 자유가 없는 삶. 이거를 비판하는. 음. Too many successful people are prisoners in jails of their own making. 너무나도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이다. Prisoners. 감옥에 갇힌 어, 그러한 죄수들이다. 보어. 어디에 있냐? 감옥 속에 있는 죄수들인데 이 감옥이 실제 감옥이 아니라 비유적인 건데 그들 자신의 제작, 그들 자신의 스스로의 제작의 감옥이라는 얘기는 스스로가 만든 감옥 속에 들어가 있는 죄수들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거래를 갖다 스스로 했기 때문에 자유를 주고 freedom을 주고 성공을 얻은 거기 때문에. 의문문입니다. 그것이 인가요? What 불완전 you want? 당신이 원하는 것, 당신이 원하는 그 무엇인가요? 여기서 that이라고 하는 거는요. 감옥에 들어가 있는 것. 성공 뒷면에 이면에 노예 제도가, 제도라기보단 상태가 존재하는 것. Is that what you're working hard toward? 같습니다. 그것이 자유가 없는 것이 왔덩어리인가요?
당신이 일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무엇을 위해? 어떤 방향으로? Toward 뭐 이거 방향으로, 이것을 위해서, 이것을 목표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what? 당신이 목적으로 두고 그것을 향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인가요? 뭐가? 그거. 즉 자유가 없는 거. Let's hope so 하면 그러, 그렇게 바랍시다고 not 그렇지 않기를, 즉 어, 이게 원하는 거고 이게 당신이 목표로 하는 바가 아니기를 희망해 봅시다. 이렇게 맺으면 됐습니다. 근데 전반적인 내용은요. 성공을 얻기 위해서 자유를 포기하면 그거는 제대로 된 거래가 아니다. 그러지 말자. 이런 취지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Alright.